그러니까 나도 그 나츠랑 처음 했을 때 물론 나츠 내가 일본말을 하나도 못했고 나츠가 한국말을 잘했어. 근데 물론 지금만큼 잘하지 않아.
뭘 처음 했어?
はい.こんにちは. 문 열려 있어요.
<laughs>
저기 봐봐. 저기.
응?
저기 봐봐.
오, 예뻐.
오.
맛있겠다.
짠 한번 할까? 고생하셨습니다. 짠.
와, 진짜 맛있어.
아, 아, 세다.
큐잖아, 여보.
이거 드세요들.
뭘부터 먹을까?
先どうぞ.
나는, 와, 싸우지 않으면 맞는 거. <laughs> 일단. 맛있.
全部3個ずつ入ってるって。
일단. 또 먹고 싶다. 이런 사람은 나올 거야. いただきます.
<laughs> 먹어!
너무 맛있다. 내가 좋아하는 거다, 이거.
뭔가 지금까지 스시로에서만 초밥 먹어봤는데 맛있다. 오늘 왜 이렇게 좋은 초밥을 먹냐면요. 아니, 친구가 한국 서울에서 와줘가지고. 달아?
응.
어?
엄마이. 이거 진짜 맛있다. 토로타크. 약간 토로타크? 기억이 안 난다.
나 일본 사람이시잖아요.
응.
일본 사람은 메뉴 이름 알아야죠. <laughs> 짠! 다 먹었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진짜 크다.
銀の皿。
그릇.
그릇가 살아요? 못 살아요?
어. 사라가 그릇.
어, 그래?
응, 그릇. 그릇. 사라가 그릇이야.
그릇.
두,
릇?
릇.
아, 이건데.
나츠 받침 잘 알아. 나츠 받침 잘해.
릇.
릇.
지양.
그러니까 나도 그 나츠랑 처음 했을 때 물론 나츠 내가 일본말을 하나도 못했고 나츠가 한국말을 잘했어. 근데 물론 지금만큼 잘하지 않아.
뭘 처음 했어?
우리 얘기했을 때.
어. 릴스인가 뭔가 어딘가로 봤는데 <laughs> 한국 사람이 혼자 여행으로 왔다고 친구가 없어서 같이 나도 같이 껴줘 이런 느낌으로 나도 같이 술 마셔도 될까요?
응. 응. 어.
밥 먹어도 될까요? 옆에서 이렇게 한 팀 느낌인데 한 팀 뭔가 애매한 말 해서 그 일본 여자한테 막 그리고 나는 유튜버라서 어, 응,
응. 응. 어, 맞아, 맞아. 근데 나츠, 그런 거 보면 일본 여자들이 싫어해?
응.
아니면 좋아해?
그거 보니까
사람마다 다른 거지?
얼굴이 괜찮으니까 괜찮다고 하는 거지.
<laughs>
편집몬 요코초 출격 완료.
태영이한테 말했는데 일본에 있어서 여보가 한국 사람이라서 만들어준 그 음식들이 다 한식이잖아.
응. 어, 그치. 된장찌개, 순두부.
그리고 나도 음, <laughs> 근데 나도 한식이 좋아하니까 만든 요리가 거의 조금 한식 좀 많잖아.
응. 어, 나츠가 한식을 잘하지, 그치?
좀 더? 응. 한식이 좋아하니까 나도 반찬 한식 뭔가 만들어 보고.
응, 응, 응. 그치.
근데 요리해주면 여보는 다 한식이니까. <laughs> 그 우리 거의 일본에서 살고 시작하는데 거의 한식 먹고 있다고. <laughs> 그게 참 웃겨.
그, 그 진짜 웃긴 게, 지금 일본 산지 한 달이 됐잖아요. 저 지금까지 일식 먹은 게 두 번밖에 안 돼요.
에? 그럴
니꾸자가 카레.
이게 없어?
이것도 어쩔 수가 없는 게, 내가 그 두 개를 진짜 좋아해.
죄송합니다.
근데
형님들 나중에 나츠 니꾸자가 만들 때 제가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진짜 맛있어요.
어? 그럼 교자도 먹었잖아, 교자.
교자는 요리까지는 아니잖아.
너무하다. 요리지.
교자가 왜 요리야?
프라이팬 쓰고.
아니 그 냉동 아, 도구 쓰면 요리야?
도구 쓰니까 요리잖아, 그것도.
아 근데 처음부터 만드는 게 아니잖아. 만들어주는 거 그냥 약기만 하면 끝이잖아.
에이,
에이, 도구 쓰면 요리입니다. 형님들. 죄송합니다.
에이.
알겠어, 미안해. 오나라?
아, 사람은 내추럴라서 그냥 자연스러운 거라서 어쩔 수 없고 괜찮은데.
아, 그치. 어.
내가 어차피 먼저 아침에 일 나가서 먼저 자는 날이 많은데 내가 샤워 끝나고 그 침대가 더블인데 내가 자, 나도 샤워 끝나고 머리 말리고 스트레칭하고 이제 잘까 해서 일어나고 침대 보잖아요. 그러면 혼자서 그 중간에 좀 든든하게 편하게 자고 있더라고요.
만나카드.
<laughs> 자리가 당연히 전에 집은 나만 혼자 살고 있으니까 싱글로 어떻게든 뭔가 둘이 같이 잤어. 그것도 힘들었지만. 근데 <laughs> 그것도 그, 응?
더블.
더블가 됐으니까, 응, 커졌으니까 뭔가 너무 편한가 봐요.
커졌으니까.
근데 그걸 혼자 쓰려고 해요. 진짜로.
아, 근데 혼자 쓰지, 아, 미안해.
응. 그래서 어느 순간 나 이쪽에서 사는데 나 이쪽이 진짜 이 정도만 쓰고 요거는 여기서 살았어.
네, 그, 인파이팅 연습.
응.
인파이트 연습.
괴롭혀요.
지금까지 우리가 2년을 만났잖아, 거의, 니는.
응.
근데 2년 만나면서 그 약간 싸웠다기보다는 서로 약간 삐진 게 있는데, 2년 사귀면서 삐진 것보다 지금 한 달 동안 살면서 서로 삐진 게 많아.
어, 맞아. 맞다. 내가 오늘 아침에 <laughs> 좀, 뭐, 응? 처음에 일어났을 때는 진짜 제대로 일어났는데, 근데 일어나서 아침 먹고, 그리고 뭐 슬슬 움직이려고 했는데, 어차피 아침 먹었으니까 조금 배불러지고, 살짝 또 잠이 오는 거예요, 내가. 그래서, 근데 올라가서 침대에 아직 여보가 있었으니까 여보 옆에 가잖아.
음.
그럼 내가 <laughs> 너무 따뜻하고, 뭔가 너무 잠이 오는 거예요, 잘.
그치, 나 몸이 뜨거우니까.
그래서 살짝 자버렸어, 내가. 근데
살짝이 아니야, 딥 슬립 했어.
자버렸는데, 그 이제 슬슬 일어나서 준비해야 되는데, 태양도 오니까 데려다 가야 되니까.
음, 데리러 가야 되니까.
응. 근데 일어나려고 했는데, 진짜 너무, 오늘 왠지 너무 졸려가지고 내가 못 일어나는 거예요, 바로바로.
그치.
그래서 계속 이거 앉으면서 이렇게 계속 하고 있고, 나 지금 일어나, 안 돼, 자면 안 돼, 이렇게 하면서 그냥 그 소리만 듣고 그냥 이렇게 하고 있었어. 근데 나는 이제 슬슬 진짜 준비해야 돼라고 생각하면서도 뭔가 마음은 머릿속에서 그런 생각이 있는데 몸이 다 안 따라간다?
음,
응, 그래서 여보가 갑자기 응, 그래? 그럼 나 혼자 그 태연 데려러 간다? 이런 식으로 그냥 말해놓고 뭔가 그 치과 야, 야, 응, 그거 시작하는 거예요.
양치.
왠지 그 모습 보고 뭔가 서운해서 내가.
근데, 뭐, 어쨌든 그렇게 느꼈다면 좀 미안하긴 한데, 그러니까 나는 시간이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, 어, 그래, 알겠어. 이러면서 나는 가면서 심지어 이것도 했어. 이거 하고, 어, 잘 자. 이러고 나 가서 나 혼자 갔다 올게 하고 뚝뚝 하고, 하미각게 빨리 하고, 나 옷 입고 나가려고 했거든? 근데 그때부터 공기가 졸라 차가워. 아, 진짜 존나 추워, 진짜. 거짓말 아니라, 한겨울에 한국보다 더 추워, 진짜로. 나는 이제 이상하니까 왜 그래? 이러니까 말을 안 해.
말을 안 해. 그러면 이제, 그럼
난 진짜 되게 서운해서 삐졌어, 나는.
난 그거에서 삐졌어. <laughs> 뭐 이제 다 됐고, 2년 동안 만나면서 서로 따로 있으면서 서로 삐졌던 것보다 지금이 솔직히 벌써 더 많아.
응.
이사하면서도 그렇고, 이사 준비하면서도 그렇고, 이사하고 나서도 그렇고. 어쨌든 뭐 좀 귀엽게 좀 싸우고 있는데, 잘 맞춰가는 거지. 근데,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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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아무래도 계속 같이 살게 되면 거리가 갑자기 가까워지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
그치. 서로, 그리고 또 이제 같은 나라 사람도 아니고, 서로 아무리 가깝다고 해도 문화가 다르니까.
응, 응. 근데 그거 문화 상관없어. 그 우리가 싸우는 거.
아, 문화 상관없어? 아, 그래?
어, 상관없지 않아?
아, 문화 상관이 아닌가?
아, 또 여보가 지금 열심히 일본어 배우려고 해서.
아, もちろん。俺はもう日本語で全部日本語で話してもいい。
그래, 그래.
全部できるじゃん。
그래, 그래, 그래. 화장실 써서 하지 말라는 거 그거 여자 다 그렇게 생각해.
아니, 남자가 고추를 달고 있는데 그럼 서서 싸야지. 앉았어?
입이죠, 입이죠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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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저 오늘부터 앉아서 쌉니다.
응.
어. 짜자, 앉아서 싸서 그래서.
뭐 모르지. 나는 뭐 방해하면서 여보가 <laughs> 오줌하는 거 내가 못 보니까. 화장실 간다 그래 나 방해한다 이렇게 보면서 나 못하잖아.
야, 나쁘지 않네. 나 앞으로 문 열고 싼다?
그래? 응 그래?
응.
응, 좋아 좋아 좋아.
뒤에서 지켜볼 거야? 뒤에서 볼 거야?
응, 자, 응, 응.
구경할 거야? 구경 안 할 거면 안 해.
해도 되지.
어, 해도 돼.
응, 그럼 할게.
오케이, 고. 구경해도 돼.
그래.
뭐, 어쨌든, 예.
아,
고생하셨습니다, 오늘도.
갑자기?
예, 저 안녕히 주무세요. お疲れ様でした。